이 스페이스를 올리는데 그 표면이 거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절대 이게 표면이 거칠면 안 됩니다. 뭔가 잘못된 겁니다. 희석 비율이 너무 작거나 이게 너무 신나가 너무 작다는 얘기죠. 아니면 압력이 너무 세거나 이 분사 거리가 너무 멀, 멀어지면은 그게 반건조 현상이거든요. 손으로 만졌을 때 매끈매끈해야 됩니다. 항상 뿌릴 때는 촉촉하게. 수백 번도 더 말합니다 지금. 자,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제 스커트 부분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아, 진도가 좀 잘 안 나가네요. 빨리빨리 해가지고 이 구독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지금 제 마음 알죠? 일부러 질질 끌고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이벤트 숫자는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
이거 왠지 뺄 때 빡실 것 같은데 이거. 아, 요새 이 나이가 들어서 그러는가. 예전에는 이거 그림만 딱 대충 보면 싹싹싹 느낌이 왔는데 요새는 잘 안 옵니다. 느낌이. 그림만 대충 봐가지고 자세히 봐야 이게 이제 빠지는 거 아닌가? 감이 오거든요. 아이, 아씨. 아유, 깜짝이야, 씨. 야, 이게 참 예민한 문제인데 급발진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급발진 사고. 저는 그 개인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욕 들어볼 수도 있는데 급발진은 안 믿거든요. 진짜 급발진 사고, 옛날 그 미국에 그건 인정된 건 있었죠. 그 도요타, 그 도요타입니까 뭡니까 그거. 고속도로에서 계속 차가 안 서고 달려가지고 장시간 달려갖고 경찰하고 그때 막 연락하면서 가다 결국 다 일가족 사망했죠 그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진짜 예외적인 경우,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국내에서 지금 급발진이라고 막 하는 것들은 저는 사실 아, 안 믿습니다. 저 급, 급발진이라는 거를. 가속 페달하고 지금 브레이크하고 저 같은 경우는 헷갈려서 그렇게 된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설마 나중에 잘 안 빠지는 거 아니겠지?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통계적으로 일단 모든 그 사회 현상은 통계가 말해줍니다. 통계가. 보면 급발진 사고라고 지금 나오는 보면 대부분 연세가 많습니다. 그게 사실 말이 안 되죠. 통계적으로 봤을 때. 차량이 결함이 있고 문제가 있으면 지금 국내에서 운전을 가장 많이 하는 나이대가 사실은 삼, 사십 대죠. 가장 차를 많이 몰고 다니고 운전 시간이 가장 많은 그 나이대가 제가 볼 때는 삼십 대, 사십 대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지금? 근데 사고 나는 거 보면 대부분 육십 대 이상이 가장 많고, 보면 통계 보시면 알, 알 겁니다. 운전 경력 사십 년의 베테랑, 운전 경력 뭐 삼십 년의 베테랑, 운전 경력이 삼십 년 됐다는 얘기는 지금 나이가 지금 그만큼 됐다는 얘기거든요. 최소한 육십 대입니다. 그래 되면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칠십 대 그렇죠.
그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거 통계적으로 삼, 사십 대가 가장 운전을 많이 하고 다니는데 급발진이라고 나는 사고는 대부분 그 나이대에서 납니다. 그리고 여자분들이 많다는 거. 그런 통계를 봤을 때 뭔가 좀 이상하죠. 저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진짜 급발진이, 급발진 상황에서 억울할 수도, 억울하신 분도 뭐 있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착각을 하지 않았나 하는, 그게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죠. 야, 씨, 운전을 몇 년 했는데 그 브레이크하고 악셀하고 그걸 착각하는 사람이 어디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만 그런 경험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운전하시다 보면 그런 경우 없습니까? 신호가 빨간불인데 그냥 지나가신 적 없습니까 혹시? 분명히 빨간불을 신호를 보고도, 저는 그런 경우가 몇 번 있었습니다. 지금 저도 운전한 지가 제법 오래됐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한 두 번, 두세 번 정도 있었거든요. 신호등의 빨간불인 걸 보면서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 지나가고 나서 내가 미쳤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거든요. 한마디로 좆될 뻔했다 이런 경우죠. 그 내 자신을 내가 이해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한 두 번, 세 번 정도 있었습니다. 이때까지 운전을 하면서. 사람이 착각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자기가 생각하는 생각은 이렇게 하는데 행동은 다르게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런 게, 아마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건데 나만, 내만 그런 걸 겪었나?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이거 어디 갔나? 그 삼수하던 시절, 학원 다니던 시절에 저번에 그, 그 뭐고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렸죠. 에피소드로 그 도망가다가 그 문에 창문에 철장살이 찡겨가지고 했던 거. 그것도 그때 상황인데 도, 그때도 도망가다가 친구하고 둘이서 건널목을 딱 건널라 하는데 건널목에서 저쪽 건널목에서 우리 담임 선생이 그때 담임 선생 딸딸이까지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그 삼선 있죠, 삼선 아디다스 그거. 그걸 신고 건널목을 건너오는 걸 봤거든요. 근데 그걸 저만 본 게 아니고 옆에 있던 같이 가던 글마도 같이 봤습니다. 그래갖고 연락이 뛰가지고 그 뒤쪽으로 골목으로 숨었거든요. 아, 이거 먼저 꼽으면 안 되는구나. 이거 그냥 쑥 빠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이씨. 그 골목 뒤에 숨어가지고 흑흑거리면서 야, 둘이서 씨, 큰일 날 뻔했다면서 이러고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하고 한 오 분 정도 딱 숨어 있다가 딱 나갔는데, 와, 참 둘이서 기절할 뻔했습니다. 그때 진짜 백 퍼센트 실화거든요. 건널목이 없습니다. 건널목이. 건널목 자체가. 그러니까 둘이 다 동시에 헛걸 본 거죠. 좀 무시무시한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 그때 이제 도망을 가야 된다는 그 생각이 이제 심리적으로 마음이 억수로 위축돼 있죠. 그러니까 둘 다 그 심신미약 상태로 <laughs> 둘 다 동시에 헛걸 본 겁니다. 그냥 쫄아가지고. 그 사람이 이런 착각이나 헛걸 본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이 그런 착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브레이크하고 엑셀을 운전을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닌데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그 생각 자체가 저는 말이 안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실수를 분명히 사람은 몸이 많이 피곤하다든지 저 컨디션이 많이 안 좋다든지 하면, 저는 귀신 본다는 것도 그런 거거든요. 저는 귀신을 안 믿거든요. 절대. 귀신이 있다는 거. 그런 몸이 좀 허약한 상태, 스트레스가 받친 상태에서 헛걸을 보는 게 진짜 귀신을 봤다고 하는 거죠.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저 같은 경우 그때 그늘목에서 본 담임 선생님이 귀신이죠, 완전. 어? 아, 이거 빠지겠나, 씨. 빠지겠나. 그래서 얼마든지 사람은 착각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실수를 할 수가 있다. 그쪽에 저는 많은 그 비중을 두는 사람입니다. 제가 직접 겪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물론 뭐 당사자들이 들으면 씨, 사실 근데 백 퍼센트 알 수가 없죠. 자기, 자기는 그렇게 우겨도 사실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거든요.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씨, 안 들어가네 이거. 아, 이렇게구나. 야, 이 스커트 부분이 뭔가 좀 꼽으면서 지금 나중에 뺄 때 고생하겠다는 느낌을 받는 부분이 지금 자꾸 생기고 있거든요. 아, 이러면 상당히 불안하죠, 가져갈 때. <laughs> 지금 이것도 뭣이 좀 꾹 들어가는 느낌인데. 그리고 급발진이 만약에 진짜 있었다 하더라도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진짜 백 퍼센트, 이거는 누가 봐도 백 퍼센트 빼, 빼박 증거가 없는 이상은 힘듭니다. 그거 입증하기. 절대 현대 그 자동차나 자동차 메이커에서 인정 절대 안 하거든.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하면 이건 이제 제조사 입장에서는 그 판례를 남기는 게 상당히 큰 그거거든요. 그 그걸 인정하고 차 몇 대 그 뭐 돈 물어주고 차 교환해주고 뭐 인정하고 그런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걔들은.
기업 자체에서 그런 돈 해봐야 얼마 되겠습니까 그거. 근데 왜 그렇게 악을 쓰고 인정을 안 하려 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한번 판례를 남겨버리면 그 다음부터 일이 억수로 복잡해집니다. 계속 그런 사건에 대한 그걸 이제 당하게 되는 거죠. 그쪽 제조사 쪽에서는. 그래서 절대 그 판례 자체를 안 남기기 위해서 완전 막 기업의 목숨을 걸고 달라들거든요. 그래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거. 이걸 먼저 꼽아야 되나? 그런 것 같죠? 아이, 조진하네 이것도. 아, 이 게이트 자국을 안 다듬었네. 이런 씨. 야, 이 니빠가 잘 드니까 이제 이 게이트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 구분이 잘 안 되네. 뭐 페이시고 이런 거 아닙니까 이거? 그대로고. 아, 끝이구나 그냥. 음. 아, 너무 희발이가 없는데 이거. 이벤트 숫자는 사 번입니다. 사 번.
We're moving through the night like we're from a different star, flying over streets and the broken hearts. But they can't even touch us, we found a different beat. Paradise is waiting and we bought the lease. Ooh, getting caught in the mist, there's so many that never get out of. They're feeding the fears and the doubts. Ooh, but we're golden, we run to the end and we run without shame. We own the game and we ride on the
야, 이게 나중에 뺄 때 고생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정말 불안한데 지금.
Ain't nobody gonna hold us down.
음, 엄청나게 빡빡하게 들어.
All the rules, let them run and hide. Baby, 'cause
또 뒤에는 안 들어가나 봐.
gonna let the world know.
이 안쪽이 안 닦입니까 원래 이렇게? 이게 딱 닦여야 될 것 같은데. 양쪽 다 지금 벌어져 있거든요.
We're from a different time, yeah, we're of a different breed. 'Cause what we got is timeless, we supersede. And we holding the key.
야, 이 나중에 도색하고 이 조립할 때 시급하겠습니다. 지금 폰 보니까.
Rolling just like we please. Ooh, getting caught in the mist, there's so many that never get out of.
어, 깜짝이야. 씨.
They're feeding the fears and the doubts.
쑥 빠질 뻔했는데 이거.
Ooh, but we're golden, we run to the end and we run without shame. We own the game and we ride on the flames till the morning light. Baby, 'cause we're dynamite. Ain't nobody gonna hold us down. Break All the rules, let them run and hide, baby, 'cause we're dynamite. Gonna let the world
너무 큰 거 아닙니까 뒤에 이거 무슨 곤충 날개도 아니고 이거. 어이구 시원하게 빠지네요. 나중에 도색하고는 이 짓은 못하겠는데 이거 겁이 나서. 이야, 간지 보소 씨. 야, 벌써 묵직합니다 지금. 이 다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무겁겠는데. 벌써 무거운데 지금 들어보니까. 야, 많이 멋집니다. 빨리빨리 해가지고 완성을 딱 시켜갖고 딱 세워보고 싶네요. 야, 씨. 이거 뭐 어떻게 세워놔야 되노 이거 씨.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